우리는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야 되고 또 주님 앞에 가서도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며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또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야지만 또 사망의 길을 벗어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원수가 나를 삼키려고 지금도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권세가 사람을 통해서 더 나아가서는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틈만 있으면 계속 공격합니다. 그래서 삼키려고 한다. 삼키려고. 이는 어둠의 권세가 사망으로 우리를 삼키는 겁니다. 어둠의 권세가. 이 어둠의 권세는 누구예요? 사탄의 권세가 속여서 죄짓게 만들고 지배하고 사망길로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이 종일 나타나고 있습니다. 종일 나타나는 것은 세상 끝날까지 계속 그것이 진행되어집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그런 환경이 매일 또 됩니까? 두려움이 임합니다. 내가 할 수 있을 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한 번도 아니고 계속 종일 반복되어지고 됩니까? 나중에는 지치고 됩니까? 이제는 죽음 앞에 또 사망 권세 매이고 눌리다 보면 두려움이 임합니다. 그 전에도 우리가 깨어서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보통은 하나님의 의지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다고 할 때는 의지가 안 되죠. 그죠? 그러나 이것이 계속 종일 압박이 오고 계속 속이고 끌려가고 끌고 가고 하는 그런 것이 있을 때 두려움이 임하고 그럴 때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주를 늘 의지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임할 때는 더 확실하게 의지하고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어둠에서 두려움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두려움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죠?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요. 두려움은. 두려우면, 진짜 두려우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죠? 진짜 두려우면 그런 어떤 어둠의 그런 기세에 눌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얼어붙습니다. 그죠? 진짜 두려우면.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을 의지할 때 말씀을 찬송할지라 그랬어요. 주님을 의지하면서 의지하는데 말씀을 찬송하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이미 주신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주신 교훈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이미 알려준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도와주겠다, 또 너희들은 또 이렇게 하라.
그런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의지할 수밖에 없고 의지하도록 이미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게 된 하나님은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미리 말씀했어요. 예. 미리 말씀했습니다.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왜냐하면 따먹으라고 유혹하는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사망권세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게끔 자꾸 유혹해서 죄짓게 만드는 그런 유혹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러면 죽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혹을 물리칠 수 있겠죠. 그죠? 유혹은 달콤합니다. 유혹 자체가 두렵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받아들이겠죠. 그죠? 그러나 유혹은 달콤합니다. 악한 마귀는 뿔 달고 온 것이 아니라 천사처럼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진짜 나를 이해하는 것처럼 하나님보다 나를 더 위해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이런 것들 분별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끌려가게 돼 있고 미혹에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무엇이 생깁니까? 이미 끌려가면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건 누가 아는 겁니까? 내 안에서 내가 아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그럴 때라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해결할 길이 열려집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피했잖아요. 그죠? 이것은 뭐냐면 두려움이죠. 한편 두려움이에요. 그죠? 피합니다. 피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나와야 되는데 피한다는 거예요. 이거 피한다는 것은 뭐예요? 내 죄에 끌려가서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는 겁니다. 예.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약속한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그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예. 율법이 있기 전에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올 수 있게끔 잘못을 인정하고 깨닫고 고백할 수 있게끔 분명히 하나님은 그 생각 속에서 분명히 말씀해 주시겠죠. 그죠? 그러나 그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피할 수밖에 없고 두려움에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발생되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완전히 잡히는 거예요. 예. 두려움으로 악한 마귀 권세가 죄를 짓고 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깨뜨립니다. 그러면 깨닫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으로 그냥 달려가면은 되는데 그 두려움에 매이고 미혹에 넘어져서 멀리하면 이제는 완전히 사단의 권세에 잡히는 겁니다. 예. 이런 일이 계속 발생되고 있다는 겁니다.
사단의 권세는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또 넘어뜨리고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내 생명을 엿보고 있습니다. 내 발자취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나? 어떻게 하고 있나? 계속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보고 계시지만 악한 마귀도 보고 있어요. 예? 그래서 매일 어떻게 합니까? 가로막고 있고, 가려고 그러면 가로막고 있고, 그죠? 근데 하나님 예수 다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유혹하고 가로막고 가지 못하게 막 만들잖아요. 그죠? 생각 속에서 어리석은 육신의 그 생각 속에서 계속 가로막는 것이 많습니다. 왜? 다 엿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런 것을 분별하고 가로막히면 안 됩니다. 그것은 물리쳐야 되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로 달려나가야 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이 없으면 두려워서 못 갑니다. 집을 나갔던 아들이 어떻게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까? 아버지를 생각했기 때문에. 예. 아버지를 생각했기 때문에, 아버지 집을 생각했기 때문에 돌아가면 받아주시겠지. 예. 내 자기 잘못만 붙잡고 거기에 매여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제 죽게 되었으니까 아버지 집에 가면 아버지의 모든 게 다 풍족한데 종들도 잘 먹고 있는데 내가 아들이 되어서 이렇게 어리석게 나와서 육신의 소욕에 끌려서 나와서 어떻게 합니까? 다 잃어버렸잖아요. 이제 죽음 앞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때서야 아버지가 생각나는 거예요. 아버지 집이 생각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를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 그때 아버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달려와서 안아줍니다. 달려와서 맞이해줍니다. 이것이 약속한 말씀을 찬송하면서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앞에 나가는 겁니다. 주님을 의지할 때, 예? 어떻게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의지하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찬송할 때 어떤 무엇을 찬송? 말씀을 찬송할 때 이게 말씀은 약속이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잖아요. 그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다린 사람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복을 누립니다. 예? 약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말씀을 붙잡고 찬송할 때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말씀이 현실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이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주 앞으로 나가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신 하나님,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내어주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 사람은 이제 어디서 살아갑니까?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이제 그것을 깨닫는 거야. 아, 하나님께 나를 용서해 주셨구나. 나를 대적의 손에서 죄악에서 나를 건져주셨구나. 그것을 이제 알게 가본 사람만 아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약속한 말씀을 찬송하면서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 가본 사람들만 아, 말씀대로 하나님께 이루어 주시는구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셨구나. 내 죄값 치러주셨구나. 나를 용서해 주셨구나. 가본 사람만이 아는 거예요. 가본 사람만이 어떻습니까? 그 안에서 자유함을 얻고 평안을 얻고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때 한편으로 어떻습니까? 어둠이 떠나가고 이제 두려움이 떠나가고 평안함이 임하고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감사가 넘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찬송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모습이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은혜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기 계속 있다면 은혜를 못 누리는 거예요. 그죠? 가야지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무엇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찬송하면서 가야지만 아버지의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님 계시잖아요. 그죠? 나와 성령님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러나 내가 성령께로 가야지만 성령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고 성령님께 주시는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고 담대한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께로 성령님께로 말씀을 붙잡고 나가지 않으면 그 은혜를 못 누린다는 거예요. 함께 계셔도 못 누립니다. 그죠? 하나님 다 보고 계시고 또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그 은혜를 지금 베풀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고 모든 매임에서 자유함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붙잡고 나가는 자가 회복되어지고 또 성령 충만한 은혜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서 지금도 나를 부르고 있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편이 되어서. 왜? 나를 만드신 분인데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데 또 우리는 특별히 아들의 생명을 통해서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잖아요. 우리에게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생명이 흐르고 있잖아요. 예수님의 생명의 피가 흐르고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이제는 영원히 내 편입니다. 그리고 약속하시고 지금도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약속한 말씀을 찬송하면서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서 여기서 보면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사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서 또 성령님과 함께 사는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생명의 빛에 다니는 겁니다. 생명의 빛 가운데 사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의 빛을 지금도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 빛을 받으면서 그 은혜를 누리면서 복되고 아름답게 승리의 길을 걸어나가고 또 열매를 맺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깨어있는 복된 모습, 승리하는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약속하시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주님을 찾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주 앞에 나가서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하며 빛 가운데 소망 가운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빛을 늘 받으면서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빛의 모습으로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